네, 오늘은 2024년 1월 25일 13km 정도 뛰었습니다. 잘 안 보이네. 네. 오늘은 야간 근무가 있는 날로 그렇게 빠르지 않고 천천히 13km를 뛰었습니다. 네. 평소에 집 앞에서만 뛰다가 오늘은 이렇게 좀 멀리, 멀 건 아니지만 그 근처 달리기 좋은 곳에 와서 이렇게 달리기를 하고 있는데, 오늘도 기온이 영하 5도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원래 평소에 이쪽에 걷는 운동 하시는 분들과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제법 많은데 오늘은 거의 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네요. 아무튼 이렇게 매일 달리기를 하는 게 결심을 하고 이렇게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차를 두는 장소까지 한 1km 정도, 한 1.5km 정도 남았기 때문에 오늘 한 14km 정도 뛸 것 같은데, 이게 그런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추울 때 달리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몸을 제대로 풀지 않고 몸이 예열이 되지 않는 상태에서 이렇게 달리기를 하면은 되게 몸이 안 좋아질 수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달리기를 하니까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무리되지 않게 몸을 어느 정도 충분히 풀어주고 달리기를 하면은 지금은 전혀 추운 날씨가 문제되지 않고 이렇게 기분 좋게 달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인생지사 모든 것도 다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 세상에 좋은 일만 하고 제가 하고 싶은 일은 항상 딱히 몸에 좋은 건 아니에요. 핸드폰을 계속 본다든지 유튜브를 계속 보고 있다든지 아니면은 입에 단 사탕이나 맛있는 음식, 달달한 음식, 자극적인 음식만 먹게 된다면 그 끝은 항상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힘든 거를 나름 하기 싫고 힘든 상황에서 그것을 이겨내고 했을 때, 바람소리 장난 아니네요. 그때 그걸 이겨냈을 때 그게 보람이 있고 그게 제 몸에도 더 좋고 건강에도 좋고 정신건강에도 좋듯이, 예, 아무튼 지금 제가 직장을 어디 다니지는 말할 수는 없지만 지금 저희는 발령철이거든요. 근데 이게 사람들이 이제 윗사람들 입장에서는 익숙한 사람을 계속 쓰고 싶어 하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해서 제가 계속 6년 7년 한 부서로 근무를 했는데, 이건 올해는 이건 아니다 싶어가지고 제가 이제 부서 이동을 하려고 좀 강하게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 좀 본의 아니게 저도 스트레스 받고, 예, 그런데 하지만 저도 이번 기회가 아니면은 그렇게 할 수 없다 하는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다른 부서로 가서 새로운 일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무튼 이런저런 일로 아마 제가 지금 달리기를 하고 있지 않다면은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을 거예요. 아마도 진짜 막 성질만 나고. 근데 달리기를 해보신 분들이 알겠지만 이 달리기를 하다 보면은 어느 정도 고민과 이런 게 해결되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나마 스트레스도 덜 받고 이렇게 오늘 본의 아니게 몇 킬로냐, 15km 가까이도 달리기를 할 수 있고, 예, 그런 좋은 상태가 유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달리고 있는 평균 속도는 6분 30초, 1km에 6분 30초 정도 되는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날씨가 좋든 안 좋든 제 몸 상태가 좋든 안 좋든 이 정도 속도가 딱 정말 생각을 정리하고 그럴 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예, 우선 전혀 숨이 차지 않고 있기 때문에 달리기 실력에 있어서는 크게 발전되는 건 없겠지만, 아무튼 명상, 제 혼자 생각을 정리하고 명상하며 뛰기에는 딱 좋은 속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아무튼 오늘도 솔직히 이 카메라를 켜기 전에는 계속 직원들과 이야기를 하면서 계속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괜히 카메라를 켜고 하는 이야기가 괜히 이게 그런 게 있잖아요. 내가 기분이 안 좋을 때 자꾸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다 보면 그 이야기를 듣는 사람도 기분이 안 좋아질 수 있다. 그래서 오늘은 딱히 달리긴 하지만 이건 안 켜보려고 한번 했었는데, 아무튼 그래도 이 영상의 주제가 달리기다 보니까 이렇게 주제가 그렇게 무겁지 않고 나름 할 얘기가 있어진 것 같습니다. 어디서 아무튼 달리기는 저에게 있어서 큰 복이 되는 거 굉장히 엄청난 취미생활이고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이 영하 5도에 육박하는 이 추운 날씨인데 저만 약간 이렇게 뛰다 보니까 저만 약간 다른 세상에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되게 시원하고 좋거든요. 지금 한 1시간 40분 정도 뛰고 있는데 저는 굉장히 지금 시원하고 기분이 좋아요. 예, 저 혼자 이렇게, 예, 주어진 좋은 날씨가 춥다 보니까 이렇게 하늘도 되게 맑고 미세먼지도 하나 없거든요. 예, 좋은 환경 속에서 이렇게 달리기를 하고, 예, 아무튼 자연이 주어진 것을 최대한 누리면서 이렇게 재밌게 오늘도 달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딱 14km 정도, 예, 달렸고, 저는 한 번씩 기록을 갱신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기도 하지만 이렇게 평소에는 딱히 기록보다는 제 몸이 버텨줄 수 있는 한, 제 컨디션이 유지되는 가장 그 좋은 상태를 유지하면서 제 발걸음, 제 발이 나아가는 대로, 우선 달리기 힘들어 버리면 또 출발하기 전에 굉장히 싫잖아요. 그런데 저는 날마다 이렇게 기분 좋게 하기 때문에 바람 장난 아닌데 시원합니다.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쓸데없는 이야기로 한 9분 정도를 벌써 영상을 찍고 있는데, 아무튼 이렇게 유튜브 찍는 것도 나름 재밌는 것 같아요. 나중에 다 마음에 안 들면 <laughs> 지워버릴 수도 있고. 아무튼 오늘 하루도, 오늘이 1월 25일이죠.
뭐 1월 25일. 아무튼 여긴 차가 없기 때문에 딱히 뭐 무단횡단이라 보기엔 좀 어렵습니다. 차들이 거의 다니지 않는 여기 체육시설이거든요. 아무튼 오늘 하루도 무사히 화이팅하고, 제가 이렇게 의지를 밝혀서 이렇게 이번에는 꼭 제가 원하는 발령부서는 아니지만 한번 주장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 내일 뵙겠습니다.